네, 8월 27일 목요일 새벽 설교 본문은 이사야서 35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읽기는 1절부터 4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무성하게 피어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레바논의 영광과 갈멜과 사론의 아름다움을 얻을 것이라. 그것들이 여호와의 영광 곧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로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아멘. 네, 저희가 이 새벽 계속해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좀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사야서를 저희들이 보게 되면 이제 크게 한 세 부분 정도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그 세 부분으로 나누어진 그 말씀의 첫 부분에 해당하는 1장에서 39장까지의 그 말씀에서 이제 35장의 말씀을 저희들이 함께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제 뒤에 이제 36장에서 39장의 말씀이 좀 남아 있기는 하지만 이제 36장부터 39장의 말씀은 어떤 예언의 말씀이라기보다는 히스기야 통치 때의 그 에피소드를 이야기하는 그런 말씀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오늘 35장의 말씀은 이사야서의 첫째 구분인 1에서 39장이죠. 제1 이사야서라고도 구분해서 부르기도 하는 이 첫 번째 부분의 마지막을 좀 정리하고 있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새벽에 이사야서를 계속해서 좀 묵상을 하면서 이제 오늘날 이 세상의 그런 모습들이 좀 이 이사야서의 말씀에 소개된 좀 과거의 그런 모습과 좀 많이 흡사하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이 세상도 보게 되면 지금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또 하나님의 말씀과 법을 또 떠나 살고 있고, 또 심지어는 하나님의 백성들마저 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선택을 하기보다는 이 세상의 것들과 또 이 세상이 더 가치를 두는 것에 좀 마음을 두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이 오늘 이사야서에서 소개된 그 말씀 당시의 모습과 좀 크게 다르지가 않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마음에 좀 두려운 생각이 들면서 또 동시에 과연 이 좀 엉망이 되어져 가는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과연 지금도 주가 되셔서 이 세상을 다스리고 계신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좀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가에 대한 어떤 그런 물음이 좀 제 안에 좀 던져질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여전히 크고 광대한데 또 그 가운데 지금 세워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하나님의 것들을 거스르는 것들이 많이 있고, 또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혐오스러워하는 그러한 것들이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또 자행되고 있고 또 만연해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이 하나님의 모습을 참 보기가, 또 하나님의 역사를 참 보기가 참 조금 어렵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큰 세상에서 참 저희 믿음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힘과 능력이 참 그렇게 일천하고 정말 이 온 세상이 다 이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그렇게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정말 당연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들의 그런 심중에도 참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이런 우리들의 모습이 조금은 미련하고 조금 어리석게 느껴질 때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이 이사야서의 말씀이 그래도 저에게 준 큰 위안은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 계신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살아 계셔서 또한 지금도 하나님이 되셔서 언젠가는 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런 세상을 심판하실 날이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35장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여전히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을 소망하고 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 광야와 메마른 땅에서 기뻐하고 또 사막같이 갈라져 버린 이 우리들의 마음틈 사이로 이 백합화가 피고 즐거워할 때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기쁜 노래로 즐거워하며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는 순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금도 이 세상이 보기에는 미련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고 무릎을 굳게 하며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라고 이야기하라고 이사야가 말씀하고 있는 구절을 우리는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는 데에 많은 위안을 좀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찬찬히 묵상을 하면서 정말 그 과거에 그 잘 나가던 앗수르도 바벨론도 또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시하고 그들의 넘어짐을 바랬던 에돔이나 모압도 또 하나님 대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고 믿고 의지하려고 했던 이 애굽도 여러분 다 어떻게 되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제 남아있는 게 없죠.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한 이후에는 남아있는 데가 한 군데도 없게 되는 것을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고, 또 우리는 그러한 세상을, 그러한 역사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도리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입니까? 여전히 변함이 없고 확실한 주님의 말씀인 이 성경의 말씀만이 오늘날 우리에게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하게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이 엉망이 되어져 가는 좀 이러한 세상을 보면서 참 이렇게 하나님의 모습을 잘 찾아볼 수가 없어서 참 이 마음의 절망을 느낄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러나 오늘 말씀에 5절 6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그때에는 맹인의 눈이 밝아지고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저는 자가 사슴같이 뛰고 말 못하는 자의 혀가 노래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오늘 이 이사야서의 말씀을 보게 될 때에야 그제야 이제 저의 눈이 밝아지고 제 귀가 열리는 것 같고 나의 입이 참 이렇게 의문과 질문과 그리고 원망과 불평의 말을 내는 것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노래할 힘이 생겨나는 것을 느낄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은 좀 어떠하신지 모르겠습니다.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또 에스겔로 이어지는, 계속해서 이어지는 이 선지서들마다 계속해서 중요하게 언급이 되고 다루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남은 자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주어질 그런 하나님의 그런 회복에 관한 그런 약속의 말씀이 계속해서 거듭 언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 8절과 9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하지 못한 자는 지나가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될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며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러분, 결국엔 어떠한 자만 남게 된다고 이야기합니까? 또 어떠한 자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회복을 경험하게 된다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말씀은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만 거룩한 길에 서게 되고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정말 점점 이렇게 엉망이 되어져가는 이 세상을 보고 이제는 더는 두려워하거나 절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이 세상의 사람들처럼 이 세상의 가치와 세상이 자랑하는 그러한 것들을 마음에 소망하며 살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지금도 말씀 가운데 여전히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보고 우리의 약한 손을 다시 강하게 하고 연약한 무릎을 굳게 하고 가까이에 있는 우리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의 날을 전하며 또 사모하며 기다리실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은 지금도 온 세상의 주가 되셔서 또 이 세상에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이 세상을 향한 심판을 준비하고 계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세상이 보기에는 미련하고 어리석게 하나님의 말씀을 뒤따르며 살아가는 많은 그런 사람들을 위한 하나님의 회복을 준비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낼 수 있는 귀한 우리 내일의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전도와 섬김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계속해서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우리의 일상들에 위축되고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우리 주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일과 주님의 사랑이 실천되어지는 그러한 일들이 연약하여지지 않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